샬롬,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을 젊은 삼누리 일순의 순장님으로 섬겨주고 계시는 염지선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성경을 읽다 보면 상식적으로 잘 납득이 안 되고 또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들을 하나님께서 종종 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번제라고 바치라고 하실 때나 음, 이스라엘의 죄를 상기시키기 위해 호세아에게 일부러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라는 명령을 하실 때나 네, 이렇게 선뜻 네라고 대답하기에는 무리가 따르는 명령을 하실 때가 종종 있다는 거죠.
오늘의 본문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람왕 벤하닷을 살려준 아합의 죄를 꾸짖으시기 위해 한 가지 방법을 명령하시는데요. 그 명령이 좀 엽기적입니다. 음, 어떤 선지자에게 그 말씀을 직접 전할 선지자를 매우 치라고 하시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나에게 와서 하나님이 그러시는데 네가 나를 엄청 때려야 된대. 내가 일어나지도 못할 만큼 지금 나를 엄청 패줘. 네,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인 줄 알고 그 말에 순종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심지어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사람은 그날 결국 사자에게 물려 죽임을 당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성도님들 역시 오늘의 본문을, 어, 천천히 읽어가다 보면, 그리고 오늘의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마음이 너무나도 어려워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접할 때마다 또 이러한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왜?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 분명 뜻이 있으실 텐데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지만 그래서 고민 끝에 얻게 된 답을 통해 하나님을 보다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은혜를 경험할 때도 있지만 이 왜라는 질문에 끝까지 답을 찾지 못해서 어, 계속해서 풀리지 않은 숙제로 끌어안고 가야 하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오늘의 본문 역시 며칠을 고민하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왜 이런 명령을 하신 걸까? 굳이 이런 방법을 쓰셔야 했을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친구를 때리라는 명령을 듣지 않았다고 한들 어떻게 그 한 번의 불순종으로 사람을 이렇게 비참하게 죽이실 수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제가 알고 있던 하나님과 또 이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이 너무나도 괴리가 커서 이 문제를 더 풀고 싶고 또 해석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어, 그럴 때 문득 제 눈에 들어온 한 구절이 있었는데요. 바로 삼십오 절 하반절 말씀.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어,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그 사람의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을 일어나게끔 한 보이지 않는 그의 속마음을 가리키죠. 어, 그가 그것을 하기 싫어했다라는 겁니다. 그럴 수 있지. 나도 충분히 싫었겠다 싶지만 다시 잘 생각해보면 그는 이번뿐만 아니라 매사에 늘 그런 자세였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명령들이 주어졌을 때 그는 그의 좋고 싫음에 따라 불순종과 순종의 여부를 판단했을 거라는 거죠. 자기 마음에 좋으면 순종, 자기 마음에 싫으면 불순종.
어, 즉 그 판단의 기준, 선택의 기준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판단, 내 생각, 내 감정, 내 선호, 내 의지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한참 앞으로 넘겨서 사무엘상 십오 장에 나오는 사울왕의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비슷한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투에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의 모든 사람들을 비롯해 가축까지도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하시죠. 하지만 사울은 그 명령에 불순종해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주고 또한 가축 중에서 좋은 것들과 기름진 것들을 남겨둡니다. 나중에 그가 한 변명은 그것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 했다고 하지만 성경은 그의 속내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조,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네, 그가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르기를 즐겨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사무엘이 사울의 죄를 꾸짖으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는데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이십삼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즉 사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거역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고 완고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 사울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것은 이번 단 한 번의 불순종, 즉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셨는데도 진멸하지 않고 왕을 살려주고 가축을 남겨놓은 이 단 한 번의 사건으로 그 같은, 어, 처벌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인내의 하나님이시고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즉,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를 즐겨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거역하고 불순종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라는 거죠. 하지만 더 이상 기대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을 완전히 떠났을 때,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자 아예 처음부터 그리 마음을 먹고 그 말씀을 업신여겼을 때 하나님도 그를 버리시기로 작정하십니다. 작은 것에 불순종하는 사람이 큰 것을 순종할 리 없습니다. 물론 또 사람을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인내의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그 선지자를 심판하신 데에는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에서 아합 왕이 지었던 죄도 그 선지자가 지었던 죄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사십 절 말씀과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사십 절 말씀입니다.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리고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네, 아합이 지은 죄는 분명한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어기고 스스로 자기가 판단과 결정의 주체자가 돼서 그를 마음대로 살려준 데 있었습니다. 그런 아합에 대해서 하나님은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아주었다라고 말씀하시죠. 즉 아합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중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합이 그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단 한 번의 불순종과 이번 단 한 번의 거역으로 아합을 심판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울 왕 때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앞서 나온 한 선지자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의 자리를 꿰차고 앉아 있어 자기가 모든 판단과 선택과 결정의 주체자가 된 그 교만한 자들에게 내리시는 경고가 오늘 본문에 적혀 있다는 거죠. 음, 사랑하는 우리 우신 성도님들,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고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는 허락하셨지만 딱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범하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하와의 생각 안에 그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죽을까 하노라 라는 말씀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즉, 그거 먹으면 죽어가 아니라 그거 먹으면 죽을지도 몰라 라고 바뀌어져 있는 거죠. 그건 다시 말해 죽을지도 모르지만 혹시 죽지 않을 수도 있어 라는 가능성까지 생각이 진전됐다라는 뜻이고, 그만큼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명령을 훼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우신 성도님들께 여쭙고 싶습니다. 혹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이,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그 선지자가, 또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울이, 창세기에 나오는 하와가 여러분은 아니십니까? 어, 권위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나에게 그 권위를 주신 바가 없지만 내 스스로 어, 내가 주인의 자리에 올라서 함부로 권위를 남용하고 침범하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선을 넘나들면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죄를 범하고 계시지는 않느냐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여러분께 그 권위를 주셨습니까? 부모의 자리에 있지만 우리는 우리 자녀들의 주인이 아닙니다. 목사의 자리에 있지만 네, 우리는 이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그 어떤 자리에서든 모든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왔고 옳고 그름, 순종과 불순종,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또 선과 악, 이 모든 것을 분별하는 그 기준 역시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비추어 다시금 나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느새 내 선택과 판단과 결정의 그 기준의 자리에 내가 슬며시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교만한 하와와 사울과 아합이 오늘 내 모습은 아닐런지 이 아침 우리의 눈을 열어 정확히 어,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눈이 가리워진 자가 저입니다. 눈을 떠야 할 자가 저입니다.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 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리를 꿰차고 앉아있는 내 생각과 판단과 마음이 시키는 대로 내가 왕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내 왕국, 내 나라를 세우고 있는 그 교만한 아합 왕이, 사울 왕이, 하와가 나는 아닌지 오늘 내 눈을 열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시 조용히 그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함께 들으실 찬양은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염지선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찬양인데요. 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추천해 주셨습니다. 먼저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립니다. 목사님, 함께 듣고 싶은 찬양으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을 추천합니다. 비록 오래된 노래지만 신앙이 없을 당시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삶 자체에 대해 염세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듣게 되면서 근본적으로 존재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끔 해주었던 찬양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인 분들도 듣고 다시금 삶에 대해 생각하고 힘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보내주셨어요. 어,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 나는 진짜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맞나? 어, 예수 믿는다 하지만 집사님이 예수 믿지 않으셨을 때 드셨다는 질문처럼 여전히 똑같이 예수 믿어도 의심이 생기고 잘 인정이 되지 않고 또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음, 사랑이신 하나님이 다가오시고 그분을 직접 만나야만 풀리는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아침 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직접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기를, 아니 우리 눈을 열어서 이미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 삶 깊숙이 찾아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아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함께 찬양 들으실 때 내가 너를 참 사랑한다 하시는 그분의 음성이 들려오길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